Hey love, you got your heart on your sleeve, but the shirt on your back's a bit small. Hey you, yeah, your colors are changing, the world ain't half bad after all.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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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Mm.
안녕하세요. 심플한 살림 팁을 전하는 헤이두입니다. 제가 살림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제품 개발도 함께 하고 있다 보니 다양한 주방용품을 사용해 볼 기회가 정말 많은데요. 제가 사용하면서 좋은 제품을 만나면 구독자분들에게 꼭 소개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정말 만족하며 오랫동안 잘 사용하고 있는 주방 꿀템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키친타월 거치대는 오래전부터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익숙하실 것 같아요. 사이즈가 큰 키친타월 모두 호환 가능하고 소재가 철제 소재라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이 동그랗게 생긴 링은 자력이 있는 월 마운트예요. 저는 이걸 키친타월 거치대에 붙여서 사용하고 있어요. 주방에서 음악을 듣거나 레시피 확인할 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가로형 영상도 이렇게 돌려주기만 하면 돼요. 주방뿐만 아니라 화장대에도 부착해 놓으면 화장하면서 영상 보고 싶을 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작고 컴팩트한 사이즈라서 눈에도 안 거슬리고 핸드폰도 견고하게 잘 거치됩니다. 핸드폰 두기 애매한 욕실에서도 사용하기 좋겠죠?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다면 맥세이프 케이스가 없이도 잘 붙고, 저는 다이소표 맥세이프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다른 기종은 별도의 맥세이프 링 플레이트를 부착 후 사용 가능합니다. 삶의 질을 올려주는 살림 꿀템으로 추천할게요.
요리할 때 자주 손이 가는 소스들이 있죠. 저희 집에서 자주 사용하는 소스 세 가지예요. 혹시 케첩이나 굴소스 사용할 때 이렇게 뚜껑에 소스가 묻거나 양 조절이 힘들어서 불편하셨나요? 거의 다 써갈 때쯤이면 내용물 짜기도 너무 힘들고 용기가 구겨져서 잘 펴지지도 않죠. 이건 요즘에 제가 잘 쓰고 있는 제품인데 이렇게 입구 쪽이 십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케첩이나 굴소스 같이 되직한 소스를 담아 놓으면 양 조절이 정말 잘 되고 입구 주변에 소스가 묻지 않아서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용기가 한 손에 착 감기는 사이즈라 그립감이 좋고 이렇게 말랑말랑한 소재라서 누르기도 편리합니다. 캡이 넓고 평평해서 이렇게 거꾸로 두고 쓸 수도 있어요. 그리고 꿀같이 끈적이는 소스도 양 조절이 힘들고 입구에 이렇게 흘러내려 불편했는데 이 용기에 담아두고 쓰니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매일 아침마다 그릭 요거트를 먹어서 꿀을 자주 사용하는데 꿀을 정말 편리하고 깔끔하게 쓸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저는 케첩, 굴소스, 올리고당, 꿀 네 가지를 용기에 담아서 사용하고 있어요. 일상에 편리함을 주는 제품으로 추천할게요. 음식물이 눌러붙은 무쇠팬이나 스테인리스 냄비 닦을 때 이런 수세미 사용하셨나요? 이런 철 수세미는 음식물이 잘 끼고 금세 올이 풀려서 오래 쓰기 쉽지 않죠. 이 제품은 스테인리스 수세미예요. 의료용으로 쓰인다는 최고 등급의 스테인리스 소재이고 촘촘한 미세링이 정교하게 연결된 제품이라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탄 냄비나 무쇠팬 닦을 때 일반 수세미로는 잘 안 닦이는데 이 스텐 수세미 링에 손가락을 넣고 세제를 조금 묻혀 팬을 닦아주면 촘촘한 미세링이 식기 손상을 최소화해서 스크래치 걱정도 없고 아주 잘 닦입니다. 무엇보다도 음식물이 끼지 않아 아주 위생적이에요. 저는 야채나 해산물 손질할 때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텀블러나 소스병 닦을 때 병 입구가 작으면 세척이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때 세제 조금 묻힌 스텐 수세미를 텀블러에 넣어서 따뜻한 물을 조금 넣은 후 흔들어주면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식기를 세척기에 넣기 전에 애벌 설거지용으로도 잘 사용하고 있고 한 번씩 식기세척기 돌릴 때 같이 넣어주곤 해요. 열탕 소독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내 살림을 가볍게 해줄 살림 꿀템으로 추천할게요. 주방은 물을 많이 사용하는 곳이라 물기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물때와 곰팡이가 생기기 쉽죠? 주방 물기 관리를 도와주는 제품들이 있어요. 이 물막이는 작년부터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다양한 싱크대 물막이를 사용해 봤는데 아무리 물기 관리를 해도 결국 안쪽에서 곰팡이와 물때가 생기더라고요. 하지만 이 제품은 안쪽이 처마형으로 되어 있어서 물이 안쪽에서 고이지 않고 흘러내려 물때와 곰팡이 걱정이 없더라고요. 일 년이 넘게 사용했는데도 안쪽에 곰팡이나 물때가 전혀 없이 깨끗하죠? 부착력도 꽤 좋아서 한번 붙여놓으면 떨어져서 불편할 일이 없어요. 디자인도 깔끔해서 마음에 듭니다. 이 제품은 요즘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수세미 거치대예요. 저는 싱크대 주변에 주방세제와 핸드 워시를 꼭 두는 편인데 주방세제, 핸드 워시, 수세미까지 넣으면 딱 맞는 컴팩트한 사이즈라서 좋아요. 올 스테인리스 소재라 내구성도 뛰어나고 무엇보다도 아래 물 트레이가 물이 튀지도 고이지도 않는 최적의 기울기로 설계되어 있어서 시원하게 배수돼서 좋더라고요. 물때도 확실히 덜 생겨서 쓸수록 만족스러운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식기 건조대도 많은 분들이 문의하셨었는데요. 이 제품도 사용한 지 이 년 차인데 만족하며 잘 사용하고 있어요. 바스켓이 넉넉해서 한 번에 많은 식기를 건조할 수 있고 이 단 분리형이라서 이렇게 상단 바스켓을 들어서 청소해주면 되니까 편리하더라고요. 이쪽 바스켓을 세척할 때는 구성품인 전용 스펀지를 활용하면 구석구석 잘 닦입니다. 무엇보다도 방탄 소재 플라스틱이라 내구성이 뛰어나고 녹슬 걱정이 없어서 좋아요. 사용 안 할 때는 이렇게 포개서 보관할 수 있어서 공간 활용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빨아 쓰는 행주를 자주 사용하는 편인데요. 행주를 바로바로 건조할 수 있는 건조대를 찾았어요. 원래는 벽에 거치하는 용도로 나온 제품이지만 저는 더 깔끔하게 사용하고 싶어서 상부장 아래쪽에 붙여줬어요. 후크 스티커만 붙여주면 돼서 설치도 아주 간편합니다. 이렇게 하면 행주를 싱크대에 바로 건조할 수 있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숨길 수 있어서 깔끔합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이 예쁘고 실용적이어서 내돈내산한 냄비 받침대예요. 이렇게 달걀처럼 타원형 모양의 디자인이고 소재는 말랑말랑한 실리콘 재질이라서 냄비 받침대는 물론이고 다양하게 활용 가능해서 좋더라고요. 저는 요리하면서 잠깐 조리도구 거치해 놓을 때도 사용하고 뜨거운 냄비 옮길 때도 잘 사용하고 있어요. 이런 냄비 받침도 은근 손이 많이 가는데 디자인이 예뻐서 이렇게 꺼내놓고 사용해도 깔끔합니다. 오늘은 간단하지만 조금 특별한 스페인 문어 요리인 폴포를 요리해 보려고요. 아이가 감자와 문어를 좋아해서 꼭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일단 문어 숙회와 찐 감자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 저는 매일 요리와 살림을 하는 주부이기 때문에 일상에서 제가 느끼는 불편함을 해결해줄 제품을 만들려고 노력해요. 이 제품도 그런 제품 중에 하나였는데요. 이렇게 매번 스푼을 따로 꺼내야 하는 수고로움을 덜 수 있는 스푼 내장형 양념통이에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이 관심 가져주시고 좋은 의견도 남겨주셨는데요. 그 의견을 반영한 이번 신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기존 제품보다 용량도 더 많이 들어가고 이렇게 원터치 개폐가 가능한 밀폐 양념통이에요. 여러 가지 검수와 테스트를 거치고 시월 말에 출시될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자를 튀기듯이 볶다가 겉면이 노릇해지면 문어 숙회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 소금 후추로 간을 해주고 파프리카 가루 일 티스푼을 뿌리고 중불에 볶아줍니다.
Going in circles in a one-way street.
저는 촬영하다 보니 조금 많이 익혀졌는데 살짝만 볶아내면 식감이 더 좋아요.
Things about to get much better. So I wanna make this
마지막으로 딜이나 파슬리 가루를 뿌려주면 끝이에요.
I wanna make this forever.
정말 간단하고 맛있어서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오징어 많이 줄까, 감자 많이 줄까?
오징어.
오징어가 아니라 이거 문어야, 시연아.
근데 왜 오징어로 생각했어?
오징어랑 비슷하게 생겼어. 시연아, 오늘 초콜릿 친구들이랑 같이 만들었어?
이번 영상도 여러분의 심플한 살림에 보탬이 되었길 바랍니다.
아니,
그러면 아빠랑 둘이?
그건 뭔데?
응, 이건 엄마 찌개.
찌개?
음.
엄청 매우겠다.